아니 가위를 원래 안 쓰는 걸 썼단 말이야. 그래서 좀
어, 드디어 첫 끼.
예, 예. 개맛있는데? 먹어봐.
이거 삼촌 그거 뭐야?
꽃길이야?
아니 꽃길 꽃길.
아. 혜인이 진짜 잘 찍는다.
혜인이 찍어주겠지.
혜인아 공유해줘.
스톱.
혜인아.
어잉?
이거 칙칙이 뿌릴래? 입에 뿌리는 거? 우와, 돌탑이다.
우와.
경주 월드는 더 찍을까?
이거 뭐야, 뭐야, 왜? 애기들 거라며!
너무 빨리 날아서 어지럽죠. 지금부터는 배가 뒤로 달립니다.
아유 어지러워라. 아유 어지러워. 아유 어지러워. 아유 아유 어지러워라. 아이고 언제까지 돌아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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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나 보다.
거북이 마법사 부기와 함께하는 여행이 즐거우셨나요?
어, 애들 올라간다. 인정이 저기 올라간다. 어.
이건 핫팩이 아니잖아.
짱 뜨거워요.
이거
특이하다.
그치, 핸드크림 같지?
응. 이거 나 이거 씻을 때 쓰는 건 줄 알았어. 얼굴 바르는
저거 꿀입니다.
예. 고마워.
야삐.
나도 어차피 뭐 소주라서.
이 패션이 참 난감하네. 오, 키위 있어, 안에.
오.
와우.
왜 이렇게 형광색이냐?
나도 나도 와우.
키위가 왜 이렇게 가짜 같아?
그러니까 형광색으로 생겼어.
오.
근데 너무 안 빠지잖아?
그게 처음에는 옆으로 눕잖아. 우리는 그때까지만 해도 뭔지 몰랐어. 아, 야, 아 옆으로 눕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왜 더 눕지? <laughs> 왜, 왜 솟구치지? <laughs> 왜 돌지?
그 조은이의 모습과 너무 다른 거야. 나는
막 이러고
조은이는 손 이렇게 하면서
쳐가지고.
소지품을 두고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너무 해맑았어. 아, 재밌겠다.
아니
아, 난 이나 안 타길래 혜인이 안 탈 줄 알았어.
나 얘가 안 타는지도 몰랐어.
탄 얘는 몰라.
들어오니까 얘가 안 탄대. 그래서 <laughs> 왜?
이거
눈물을 이미 흘렸던 것 같은데.
나 울었어. <laughs> 나 내리고 울었어. 이나야, 이나야 너무 무섭다. 이나야.
난 뒤에서 비명이 들려서 너무 웃겨서 깔깔거려. 깔깔거림 속에 약간의 불안도 있었어. 혜인이가 날 죽이겠다. 이거는 진짜 위험하.
진짜 내리자마자.
이거 내리자마자 튀어야겠다.
근데 도대체 뭘 보고 어린이가 타라, 타는 거라고 생각한 거야?
민정이한테.
아니 내가 예전에 타봤거든? 근데 그때 당시에도 그렇게 무서웠던 기억이 없었단 말이야. 그래서 아 이거 재밌는데 애들이랑 같이 타자고 해야겠다. 그 생각만 든 거지. 근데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져 가는 거는 난 진짜 생각도 못했고. 일말의 재미도 없었어?
어, 줬어.
근데
너무 웃긴 게 이게 시작할 때 한 번 멈춰. 그러니까 그것도 한 곳에서 한 번만 딱 한 번 멈추거든.
어.
근데 그 멈추는 애가 얘네인 거야.
우리, 어, 우리는 뒤집어져서 멈추고
뒤집어져서 멈추는 거야.
오!
있어.
<laughs>
이대로 돌아갔는데 안 돌아와.
아니 여덟 시가 안 됐어.
진짜?
응.
<laughs> 몇 시야 지금?
말도 안 돼.
몇 시?
일곱 시 오십사 분이야.
억울하다. 갑자기 노선 틀어가지고. 난 다 찍었지.
가져가셔도 돼요.
네.
네. 지금 여자친구들 기다리는 남자의 마음.
가져가요, 가져가요.
약간 저 언니랑 나랑.
자기야, 다 찍었어?
자기야,
이거 먹어도 돼?
비벼도 돼?
자기야 나 먹어도 돼?
먹어도 돼, 먹어도 돼.
오, 쫀쫀. 왠지 이거 흑임자 그런 소스 같아. 이게 더치커피인가?
응, 다 찍어.
다들 춥나 보다. 따뜻한 거 시켰네.
손잡이가 없어?
어, 있어.
아, 너는 손잡이 있대.
음, 뜨거워.
혜인이 건 용암임. 저 그릇이 겁나 뜨거워.
음, 맛있다. 용암을 마셔보겠습니다.
니년도 사약을 들어라.
찍어줘?
유튜버요?
찍어줘? 찍어줘?
불쾌해.
아, 나, 나도 말해놓고 몰랐어.
불쾌해.
막 누르네.
다섯 시 반. 아까보다 하늘이 맑다. 비가 한번 딱 쏟아지고.
여기서 나오면 인간들 다 어디 갔네.
그, 이끄, 에끄, 이끄.
사장님, 저희 후레쉬 하나랑 잔 두 개 주세요.
아, 옆에 까마귀 있어. <laughs> 미쳤나봐. 왜 그러는 거야? 원숭이 쫄았다. 발 넓게 넓게 해보라고. 뛰지 말고.
아니, 이거는 연예인이야.
왜지? 왜지? 뭐야?
그냥 쓰레기네.
지린다. 이거 어떻게 어떻게 손이 여기까지 올라가?
왜 안 올라가?
아니, 너랑 나랑 차이가 있다니까 봐봐.
왜?
봐봐, 너랑 나랑 니가 못 찍어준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?
나 제 영상 안 줄래.
뭐라고?
너 영상 안 준대.
아, 아,
그러게 왜 그래?
오, 올라온다. 올라온다.
오.
와우.
그게 취하채야?
아니?
아니구나. 아, 너 스프리츠 그거구나.
응.
거기서 오, 수박 맛 난다. 원액 사온 거 보고. 오, 오!
오.
우와!
오. 과일 짱 많이 들어있어.
대박! 예쁘다.
어, 수박 냄새 나.
와.
야, 이거 예쁘다.
받을게.
뭐였지?
짠.
짠. 음, 맛있다.
맛이 어때? 아, 맛 없나 본데? <laughs> 야, 맛 없나 본데?
아니, 맛은 있는데.
옛날 통닭 이렇게 써있어.
음, 옛날 통닭 먹자. 맛있겠다.
가마치. 한 마리 할게. 그거랑 감자튀김.
다들 있어 보이네. 이거, 이거랑 잘 어울리는데? 이 영상이야? 이 영상이랑 잘. 근데 안주는 그렇지 못하지만 술들이 다들 <laughs> 안주는 그냥 안주는 다들 얼큰한 라면에.
그러니까.
뭐야?
와우.
와. 시끄러, 이씨.
하지 말라는데 콕 하는 놈들이 있어요.
어, 춥다.
입금했어요.
예, 예.
많이 엮지 말고 조금만 넣으면 물도 안 데펴 놨으면.
물티슈 다 썼나?
어, 천국에서 내려온 김밥 같아. 옆에가 다 하얗게 됐어.
조은이 옷이랑 어울리는 음료 마셔.
짜리 에이드.
쌀이 아이드상. 근데 체리, 체리가 아니라 약간 포도 같다.
뭐야.